안녕하세요, 맛잘알 여러분. 오늘은 부천시 원미구 악대동 숨겨진 hot place 맛집들을 속속들이 털어보겠습니다. 침샘 풀가동 준비되셨죠? 자, 첫 번째 맛집은 다이닝 코드에서 당당히 랭킹 1위를 차지한 무이랑물 회랑입니다. 싱싱한 해산물이 듬뿍 들어간 회덮밥과 겉바속촉의 정석, 광어전의 환상적인 조합. 상상만 해도 군침이 싹 도네요. 다음은 24시 전주명가 콩나물국밥. 24시간 뜨끈한 국물로 지친 속을 확 풀어주는 콩나물국밥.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마지막으로 별주부 해물찜 and 칼국수. 푸짐한 해물찜에 칼국수 사리 추가는 선택이 아닌 필수 코스. 잊지 마세요. 아, 그리고 가성비를 중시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꿀팁 하나 더. 바로 대우테크노파크 구내식당인데요. 저렴한 가격에 뷔페식으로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저녁 악대동 맛집 투어 콜.